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육 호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처음에는 이 바탕색 실로 네, 시작을 합니다. 왼손에 실을 감아서요. 이렇게 잡고 음, 실 끝자락을 잡고 요 왼, 왼쪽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감아주세요. 네, 감고 이 손가락을 살짝 고리를 빼줍니다. 빼준 상태에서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와서 사슬코를 하나 해주고, 여기 이제 준비 단계고요. 여기에 이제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두 개를 총 여덟 번 반복해 주세요. 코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두 개. 음, 사슬코가 총 여덟 개가 나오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었고 사슬코 두 개로 끝나면 됩니다. 여기에서 실을 잘라 주시고요. 실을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남아있던 요 꼬리실 잡고 실을 이제 오므려 주시고요. 이렇게 바짝 오므려 주시고, 요 실은, 이 실자락은 처음 떴던 짧은뜨기 코에 이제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여기에 바늘을, 돗바늘을 자, 여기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갖고 오시고요. 이 실이 빠져나온 곳이 있죠? 여기서 앞에서 뒤로 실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실 뒷자락으로 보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 꽃 모양이 꽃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흰색 실로 그 다음 단을 뜰 건데요.
그 다음 단은 이제 어, 매듭을 지었기 때문에 어, 아무 단에서 시작해도 되거든요. 근데 사슬코 두 개 뜬 곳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슬코 두 개 떴던데 여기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시작을 할 겁니다. 처음에는 사슬코 두 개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큰 사슬코 두 개 넣었던, 사슬코 두 개 했던 곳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실을 끌고 와서 사슬코 두 개를 해주세요. 꽃은 좀 큰 게 예쁘기 때문에 최대한 어, 힘을 빼고 떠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슬코 두 개 해주고 두 개 긴뜨기를 같은 곳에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코 두 개, 그리고 두 개 긴뜨기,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바늘 찔러 넣어서 실을 끌고 와서 두 개 빼주고 두 개 빼주고 나머지 두 개 빼줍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코 두 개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자리에 실을 바늘 찔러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네, 이게 첫 번째 꽃잎 완성이고요. 그리고 사슬코 하나 해주고 옆 칸으로 이동을 합니다. 옆 칸은 여기 사슬코 두 개 했던 곳이에요. 옆 칸으로 이동해서 다시 빼뜨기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사슬코 두 개 해줍니다. 그리고 두 길 긴뜨기 해줄 거예요. 두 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 해주고 사슬코 두 개 해주고요. 또 같은 자리에 두 길 긴뜨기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리고 한 사슬코 두 개 해주고요. 같은 자리에 빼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코 하나 또 옆 칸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처음 뜨는 꽃이기 때문에 꽃이 약간 쭈글쭈글 해줄 수 있어요.
또, 어, 꽃을 다 뜨고 나서 스팀 한번 하고 모양을 잡은 후에 그 다음 단을 어, 뜰 거기 때문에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느 정도 뜨고 난 다음에 집에 뭐 스팀이 없다 하시면, 어, 꽃잎을 다 뜨고 난 다음에 약간 두꺼운 책으로 조금 눌러준 다음에 뜨시면 좀 더 예쁘게 모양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사슬코 하나로 하고 옆 칸 마지막 칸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코 두 개, 두 개 긴뜨기 하나, 아이고, 그리고 사슬코 두 개, 같은 자리에 두 개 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코 두 개 해주고요. 같은 자리에 빼뜨기 하고요. 그리고 사슬코 하나 하고 이제 첫 번째 빼뜨기, 첫 번째 사슬코 두 개 했던 곳에 빼뜨기 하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총 꽃잎이 여덟 개가 되거든요. 꽃잎이 여덟 개가 됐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실을 잘라 보도록 할게요. 얘를 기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됐지요. 그러면 이제 꽃잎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꽃잎을 자른 후에 돗바늘로 이 꽃잎은 이제 뒤로 보내서 정리를 해주고, 이 꽃은 한번 스팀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앞면을 바탕색 실로 앞면을 떠보도록 할게요. 요 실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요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실이 약간 두꺼워서 자리 싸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다 자기 자리 찾아가니까 지금은 좀 좁아 보여도 걱정 안 하시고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시작하실 때 두 개, 이 꽃잎 두 개 다 떠놓고 시작하셔, 시작하시면 좀 더 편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두 개 떠놓고, 어, 스팀 해놓고 그리고 시작하시면 돼요. 요 꽃잎 하나 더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 모티브를 두 개를 떴습니다. 자, 그러면 요 바탕실로 여기 이렇게 네모난 부분을 떠줄 거예요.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요 네모난 부분을 연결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의 앞면은 이렇게, 어, 사슬을 하나 뜨고 시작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왼손에 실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바늘을 잡고 바늘 등으로 밀어서 실을 이렇게 한번 꽈주셔서 사슬을, 아, 실을 하나 끌고 와주세요. 그럼 이건 준비 단계고요. 코로 치지 않고 이건 준비 단계거든요. 준비 단계에서 사슬을 하나 해주세요. 음, 사슬을 하나 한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디다가 하냐면 뭐 이제 요 꽃잎과 꽃잎 사이에 저희가 사슬을 하나를 하고 넘어갔잖아요. 기억나시죠? 빼뜨기와 빼뜨기 사이에 여기 사슬이 하나 있어요. 여기 사슬 하나 있는 데에 이제 짧은뜨기를 하나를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또 꽃잎과 꽃잎 사이에 사슬 있는 곳에 짧은뜨기를 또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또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꽃잎과 꽃잎 사이에 사슬 했던 곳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해주세요. 둘, 세 개. 꽃잎과 꽃잎 사이에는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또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는 짧은뜨기 해주시고 또 사슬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는 짧은뜨기 해주시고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꽃잎과 꽃잎 사이에 어디가 사슬인가요? 하시면 여기와 여기 빼뜨기와 빼뜨기 사이에 여기 사슬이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에 바늘을 끼워서 앞에서 봐도 여기 이렇게 나오면 되거든요. 여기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해주시고 여기에 여기 이제 빼뜨기로 연결했던 부분은 어, 좀 못생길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도 구멍을 잘 찾아서 어, 구멍을 잘 찾아서 빼뜨기 했던 것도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또 사슬, 어, 여기는 이제 여기 사슬 하나로 시작을 했고, 여기 이제 여기 마지막 꽃잎과 꽃잎 사이에까지 했잖아요. 여기는 사슬 한 개만 해주시고 여기 마지막 꽃잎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세 코 대신에 빼뜨기로 하나를 연결을 해줍니다. 사슬 먼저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여기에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다 연결해 주시면 얘가 지금 이렇게 이상하게 되어 있기를 다 꽃잎을 앞으로 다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지금 꽃잎이 다 뒤로 가 있거든요. 꽃잎을 다 앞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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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잎을 앞으로 다 빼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지금은 이제 여기에서부터 모서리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에서 사슬코를 일단 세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여기에 감싸서 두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이제 옆 칸으로 옆 사슬코 세 개 뜬 데 있죠? 여기에도 한길긴뜨기를 사슬코를 감싸서 세 코를 떠줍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는 또, 어, 그 다음 모서리거든요. 그 다음 모서리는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시고요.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 사슬코 두 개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한 번 더 해줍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옆 칸으로 이동해서 여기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도 또 모서리거든요. 모서리는 한길긴뜨기 세 개를 먼저 해주시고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 사슬코 두 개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한 번 더 해줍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는 한길긴뜨기 세 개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도 또 모서리예요. 모서리는 한길긴뜨기 세 개 먼저 해주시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코 두 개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한 번 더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는 그냥 한길긴뜨기 세 개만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는 원래 모서리인데 시작할 때 세 개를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선 세 개만 먼저, 아, 세 개 먼저 하고요. 그리고 한길긴, 아니, 사슬코 두 개 대신에 우리 이제 긴뜨기로 연결을 할 거예요. 긴뜨기 연결은 한번 바늘에 감고, 어, 사슬코 하나, 둘, 세 번째 머리 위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실을 빼와서 세 개가 바늘에 세 개의 실이 걸렸을 때 한 번에 빼갖고 오면 여기 긴뜨기예요. 자, 그럼 이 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은 또 사슬코 하나, 둘, 세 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에 한길긴뜨기 모서리코에 하나만 해주세요. 이제 모서리는 한 두 코 늘림만 할 거거든요. 한 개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사슬코 세 번째 머리 위에는 한 개, 그리고 이제 한길긴뜨기 위에 하나씩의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모서리 코가 나오잖아요. 모서리는 이렇게 감싸서 사슬코를 감싸서 풍덩으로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코 두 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또 모서리 코가 만들어졌지요? 그러면 다시 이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하는데, 여기에 코 이제 빼먹지 마시고 여기에서부터 여기 한길긴뜨기의 머리 빼먹지 말고 여기에서부터 한길긴뜨기를 하셔야지 사면의 코가 코수가 동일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일정하게 늘림이 진행이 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또 모서리가 나왔죠? 모서리는 풍덩으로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코 두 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서부터 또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 그리고 또 모서리 코는 한길긴뜨기 두 개, 또 사슬코 두 개, 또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 해서 모서리 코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한길긴뜨기 처음 있는 한길긴뜨기의 머리에서부터 찾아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떠줍니다. 이렇게. 음. 그러면 돌아와서 반대쪽 모서리에 나머지 두 코도 만들어 주시고, 어, 여기에 마무리는 긴뜨기로 연결해 주는데 바늘에 실 한번 감고 사슬의 세 번째 머리에 바늘 찔러 넣어서 빼와서 긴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두 단을 더 뜨시면 돼요. 자, 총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 네, 마지막 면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따라오고 있지요? 이게 생각보다 딱 마음만 잡으면 하루면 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같이 완성해 보아요. 근데 너무 초보자분들은 조금, 음, 따라오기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아주 초보분들은 좀 그렇지만 입문자 이제 막 코바늘을 이제 막 잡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가방이나 뭐 하다못해 카드 지갑이라도 하나라도 떠보신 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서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 뜨시고요. 이렇게 두 개 뜨시고 이제 옆면으로 넘어가기, 하얀색 실로 옆면으로 이제 넘어갈 거예요. 옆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긴뜨기로 이제 긴뜨기로 마지막 코, 사슬코 세 번째 코에 마지막 세 개를 한 번에 빼기 전에 이제 하얀색 실로 이제 이 세 코를 한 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이, 어, 바탕실은 잘라줄 겁니다. 첫 번째 모티브는 잘라주시고요. 두 번째 모티브는 다 자르지 말고 갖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뒤에는 이제 움직이지 말라고 요 하얀색 실로 한번 묶어 놓을게요. 한번 묶어 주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슬코 하나 세워주시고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각이 딱 지도록 요 옆면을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딱 각이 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얘를 싹 편물을 이렇게 싹 뒤집어서 편물을 싹 뒤집어서 우리는 이제 한길긴, 여기 한길긴뜨기 머리땀 모양 뒤쪽에 있는 여기에다가 이제 바늘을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 텐데, 맨 처음에 문제거든요. 여기 사슬코 세 번째, 사슬코 세 개 뜬데 여기는 여기 긴뜨기 뜬, 긴뜨기 코를 뜬 데의 뒤쪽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첫 번째 코를, 첫 번째 짧은뜨기를 떠줄 겁니다. 여기 코 묶어 놓은 데 있죠? 여기, 여기에, 여기에 바늘을 찔러 넣어서 첫 번째 코를 떠주세요. 여기, 이렇게.
여기에 첫 번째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여기. 그런 다음에 여기 머리다운 모양의 뒤에 있는 애, 여기 머리다운 모양 아래에 여기, 여기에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여기 찔러 넣으면 앞에 있는 머리다운 모양이 그대로 살아 있어야 돼요. 음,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 머리다운 모양 뒤쪽으로 여기 또 하나 콕 실 가닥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찔러 넣어서 짧은뜨기. 여기 이렇게 편물을 살짝 들어 올리면 여기 코, 음, 실 가닥이 보여요. 이렇게 머리다운 모양이 뒤에 있는 애 보이죠? 이렇게. 그러면 음, 코가 이 짧은뜨기 한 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면으로 누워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를 다 뜨게 되면 이제 모서리 부분이 나와요. 이 모서리 부분은 어, 저는 이렇게 모서리에는 하얀색 부분이 한 가닥 이렇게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크게 감싸서 일단 짧은뜨기 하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뒤에 가닥에 실을 걸어서 다시 짧은뜨기를 또 밑에 부분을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짧은뜨기를 여기 모서리 부분도 이렇게 딱 각져서 뒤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코 늘림 없이 한 코만 해서 지나갔어요.
자, 이렇게 사 면 중에 삼 면만 이렇게 어, 옆면을 뜰 거거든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다 뜨시고 여기 모서리에 한 코까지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네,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쪽 아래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어려운 부분은 거의 다 끝났어요. 그리고 사슬코 하나 해주시고 사물을 돌려서 짧은뜨기를 한 단 떠줍니다. 여기 짧은뜨기는 그냥 떠주시면 돼요. 편안하게 여기, 여기 부분에 쑥 집어넣어서 두 가닥이 머리땀 모양 두 가닥이 다 통과되도록 바늘을 통과되도록 찔러서 짧은뜨기 떠주시면 돼요. 일반적인 짧은뜨기 이렇게 찔러 넣으면 머리땀 모양이 두 가닥이 통과되죠. 이런 일반적인 짧은뜨기로 이제 한 단을 쭉 떠줍니다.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한 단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한 단 뜨셨으면 이제 잘라주세요. 첫 번째 뜬 모티브는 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모티브를 하나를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하나를 더 뜹니다. 하나를 더 뜰 때는 이제 아까 분홍색 실 남았겠지만 분홍색 실 남았겠지만 새로운 실을 뜯어서 시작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요 실을 가지고 요 가방 위에 부분까지 마저 다 떠줄 거기 때문에 반대쪽 모티브 시작할 때는 다시 새로운 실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